네, 오늘 믿음의 태도, 믿음의 태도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보는 장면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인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아브라함은 자기의 늙은 종, 자기 집의 늙은 종에게 자기 고향에 가서 어, 이 지역 말고 가나안 지역 말고 고향에 가서 아내를 구해와라 이런 명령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은 이십팔 절부터 봤지만 이십사 장이 좀 긴데요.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내 손을 넣어라, 맹세해라. 그러면서 이 지방에서 아내를 구하지 말고 내 고향에 가라. 거기 가서 아내를 구해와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 늙은 종은 아마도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너에게 씨를 줄 거다. 그러니까 아유, 저는 뭐 애기 못 낳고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 제 상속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을 때에 아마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 아닐까라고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늙은 종이 아브라함과 오랫동안 동행을 하면서 아브라함의 모든 가산의 일을 돌보고 그냥 아브라함의 집 일을 했던 것뿐만이 아니라 아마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참 하나님은 하나님은 살아계시. 이걸 봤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칠십오 세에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어, 알지도 못하는 땅에 가면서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위험을 겪는 것을 다 보았고 거기서 하나님이 도, 돌보아 주시고 은혜 주시는 것을 보았고 뭐 소돔 왕과 싸우기도 했고 무엇보다 뭐 자기의 주인과 여주인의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그때에 에, 사라가 이삭을 낳는 장면을 다 보아서 이 종은 진짜 뭐 아브라함과는 뭐 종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뭐 가장 친한 친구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사람에게 자기의 고향에 가서 이삭을 위한 아내를 구해오라는 명령을 줍니다. 요즘 말로 하면 미션이죠, 미션. 사명을 하나 딱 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믿음이 있었어요. 성경 전체를 보면 지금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느냐 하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어, 내가 세상에 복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나님이 실천하고 계신 중입니다. 이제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쭉 이어지고 가는 중에 이 아브라함의 종이 쓰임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제 어제 본문에서는 뭘 봤느냐 하면 이 사람이 이제 아브라함의 고향에 가서 나홀의 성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 가가지고 이제 기도하죠. 하나님 순적하게 만나게 해주세요. 어떤 여자가 와가지고 내가 물 달라 그러면 나도 주고 낙타도 주면 그 여자인 줄 알겠습니다. 그랬는데 리브가가 그 기도 끝나자마자 왔다. 그래가지고 이 종이 엘리에셀이 이 코걸이와 금 손목, 손목에 걸 걸이를 주고 너 누구냐? 물어보니까 아이, 딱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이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저, 어, 아브라함의 집에서 온 사람인데 에, 아내 구하러 왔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본문은 뭐냐면 어제는 이제 리브가 만난 장면이고 오늘은, 오늘 본문은 그 리브가의 오빠인 라반, 나중에 야, 야곱하고 굉장히 많이 관계를 갖게 되죠. 라반의 두 딸 레아와 라헬의 아버지인 이 라반, 리브가의 오빠입니다. 이 오빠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에셀이 어떻게 믿음을 고백하는가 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처음 보시면 이십팔 절을 보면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의 집에 알렸더니 이렇게 고백을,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리브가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아닌가 벌써 많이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라반이 이 집의 가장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리브가의 오빠가. 그래서 이제 이 이십구 절을 보면, 어, 오빠가 있어서 라반이다. 그래서 우물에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서, 어, 자기 누이인 리브가가 받은 코걸이, 손목걸이를 보고, 어, 어, 너무 깜짝 놀란 거죠. 왜냐하면 초면에 여러분 금, 금 코걸이, 금 손목걸이를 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다가 예, 또 리브가에게 한 말을 듣고 어, 이 사람이 말로만 듣던 자기 할아버지의 예, 형이, 형이 보낸 사람이다. 아브라함이 보낸 사람이다. 굉장히 놀랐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그 사람을 환대하는 장면이 쭉 나옵니다. 근데 이제 먼저 음식을 이제 발 씻을 물, 씻을 물 주고 얼마나 더러웠겠어요. 먼 길을 여행을 하고 낙타도 막 이렇게 집을 준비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유의 깊게 볼 구절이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여러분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이제 그 사람이 잘 드시고 우리 얘기합시다. 보통 여러분 우리 밥 먹고 얘기하지 밥 먹기 전에 얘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근데 여기 보니까 그 다메섹 엘리에셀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이 다메섹 엘리에셀, 아브라함이 보낸 종의 마음에는 지금 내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 일이, 이 미션이, 사명이 완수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가 이 다메섹 엘리에셀의 태도 가운데 충성이라는 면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여유 있게 밥 먹고 얘기해도 될 수 있겠지만 이 사안이 얼마나 중요한가. 아, 지금 아내를 아브라함의 아들에게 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는 의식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다메섹 엘리에셀의 마음 가운데 아브라함을 향한 사랑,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고 계시다는 소명의식이 있다는 것을 좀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우리가 생각나는 구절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절부터 나오는 부분을 쭉 보면 엘리에셀이 계속해서 내가 어떻게 왔는지, 어떻게 리브가를 만났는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말씀을 하는데요. 여러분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 라반에게 설명을 해요. 내가 그냥 우리 우리 주인 돈 많어, 아기를 낳았어, 아, 아들을 낳았어. 근데 며느리가 필요한데 당신이 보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일을 하고 계셔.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삼십오 절이죠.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많이 주셨어요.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에게 그 모든 소유를 주었어요. 아마 라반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부자다, 어, 소유를 아들에게 주었다, 여기에 집중을 했겠죠. 어, 그래, 돈 많은 집이야? 근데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아브라함을, 우리 주인 아브라함과 이삭을 택하시고 은혜를 주셨고, 이제 그들의 마음 안에 예, 이쪽 가나안 하나님 모르는 지역 아니라 예, 하나님을 아는 그런 나의 집, 내 족속에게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여기 왔습니다. 오는 과정에서도 하나님 은혜를 내주셨어요. 사십 절을 보세요, 여러분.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들을 너와 함께 보내어 내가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주인이 분명히 저를 보낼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는데 하나님이 사자를 먼저 주, 보내주셔서 저에게 평탄하게 모든 일을 해주실 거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정말 그렇게 됐지 뭐예요? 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어, 사십삼 절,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보면 자기가 리브가 만날 때 기도한 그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오늘 하나님 형통함을 주실, 주시려면 이웃 물을 곁에 있는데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물동이 하나를 해서 물을 좀 떠다, 떠다 좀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을 할게요, 하나님. 근데 그가 마시라, 여기 드세요 라고 할 뿐 아니라 낙타를 위해서도 제가 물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그 여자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입니다 라고 믿을 겁니다. 근데 그때 정말 리브가가 와서 내 기도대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물어보니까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사십칠 절에 보세요. 어, 밀가가 나홀에게 낳은 브두엘의 딸이다. 이건 뭐 아브라함의 동생의 아들의 딸이었다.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사십팔 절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저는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보는 게 그게 믿음이죠. 하나님 안 보입니다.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네, 그런데 삶의 순간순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삶에 나타나는 것을 보는 것, 그게 믿음이죠. 엘리에셀이 라반에게 리브가를 만나는 그 모든 과정과 역사를 설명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라반도 도전이 되겠죠. 리브가도 아마 뭐 장막 뒤에서 이 얘기를 들었든지 들었겠죠. 이제 내일 그 다음에 리브가가 어느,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이래서 이런 어려움도 주셨고, 이래서 이런 형통함도 주셨고, 그래서 우리 주인에게 이런 믿음도 주셨고, 내 안에 이런 소망도 주셨구나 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절을 한번 보시죠. 마지막 절을 보면 굉장히 이 엘리에셀 왕이, 아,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어, 어떻게 보면 도발적인 말을 하는 겁니다. 밥 먹기 전에. 자, 사십구 절이죠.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이게 뭐죠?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저 리브가 아직 보지도 못했지만 이삭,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로 보내주시려거든 빨리 나한테 오케이 사인 주시고. 아, 이거 방금 봤는데 여러분 딸 가진 부모로서 어떻습니까? 방금 본, 정말 뭐 듣기는 들었지만 한 번도 본 적 없는 뭐 그 할아, 큰 할아버지 집에서 와가지고 딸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내주시려고, 보내주시려거든 보내주시고, 그 다음 절 뭐예요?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만약에 아니라고 그러면 그냥 이 자리에서 아니라고 빨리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손잡고 가겠습니다. 이 얘기죠. 딸 주세요. 안 주시려면 주지 마시고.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말 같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뭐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어디서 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롯이라는 자기 조카와 소유가 너무 많아가지고 롯과 분가를 해야 될 때 롯에게 뭐 어떤 말을 합니까? 네가 보는 땅 중에서 네가 좋은 데를 택해. 나는 그 다음이야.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먼저 가자. 이 말도 되지만 이거죠. 아니, 네가 만약에 이 길을 택해서 내가 지금 조금 안 좋아 보이는 길을 택해도 거기 누가 계시냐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이 있는 거죠, 아브라함이. 이게 엘리에셀이 아브라함한테 배우는 겁니다. 내가 느끼기에는 리브가가 맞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이 리브가를 만나 주시, 만나게 해주셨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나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당신들이 선택하세요. 만약에 당신들이 보내려면, 보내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주실 거예요. 난 그걸 믿습니다. 라는 당당함과 여유가 여기 있죠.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 사도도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나는 가난하면 안 돼, 나는 부하면 안 돼, 이게 아니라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공부에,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럼 뭐라고 고백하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것도 해주실 수 있고, 아니 이 길이 막혀? 다른 길을 열어주실 거야. 이런 여유와 당당함이 엘리에셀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말씀 봤는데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받은 명령을 수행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어떻게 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았으며 어떻게 그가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믿음으로 여유를 가졌고 또 이 모든 일들을 하면서 사명에 집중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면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엘리에셀의 순종하는 과정과 그가 라반을 만나서 어떻게 믿음의 고백을 하였는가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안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게 역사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볼 수 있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내 고난과 내 한계와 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부르짖을 때마다, 의지할 때마다 만나주시고 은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느끼며 붙들며 보며 의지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어서 우리 안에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저거 아니면 안 됩니다 하는 조급함이 아니라 하나님 이 길이 막히면 저 길이 열릴 줄로 믿고, 저 길이 막히면 하나님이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세계가 내 앞에 주어질 줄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